이 주변 <clears throat> 베드민턴장 주변 이게 도대체 뭘 하는 곳이야? 왜 주변을 이렇게 파헤쳐놨는지 난 모르겠네. 그래서 하여간 사람 있음 위에. 아이고, 어디로 갈까? 우리 집을 어느 방향으로 갈까? 가만있어 봐. 한번 올라가 보자. 어느 방향으로 갈지. 아무 쪽으로나 가면 되긴 되는데. 여기 사람 한 명도 없네. 사람 하나, 한 사람 오네. 아이고, 여기서 탁 내려다 보면은 이러네. 이건 배드민턴장. 개나리도 있고. 아유, 이쪽으로 가자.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. 저쪽에 사람 많어. 사람 많이 있는 곳 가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사람 많잖아. 사람 없는 쪽으로 해서 집을 가야지. 아, 이거는 뭐 잣나무겠지? 안녕.